네, 안녕하세요. 하루 10분 색소폰 이야기를 통해서 색소폰에 관한 정보를 나누고 있는 대디60입니다. 오늘은 제가 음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하는데, 요즘 제가 그 색소폰을 몇 년 불었다는 분들의 그 연주를 듣게 되는데, 너무 멋스럽게만 연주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정작에 중요한 그 박자를 무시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바리에이션을 하고 그 다음에 꾸밈을 넣는 것도 중요한데, 그 모든 게 정확한 박자 안에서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다른 사람이 이렇게 연주를 하는 거 보면 멋있게 들리죠. 그래서 따라 하다 보면 그 꾸밈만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박자를 놓쳐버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서 좀 안타까워요. 요즘에는 그 반주기가 너무 잘 나오니까 그 색소폰 운지를 어느 정도만 익히면 반주기 틀어놓고 연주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음표의 특징을 생각할 틈이 없는 거죠. 우리가 그 디지털 치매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 그런데 음악까지 그 디지털 치매가 오면 안 될 것 같아서 오늘 제가 <laughs> 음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저는 그 시창청음을 공부하면서 음표의 특징을 이해하게 되고 또 박자의 개념이 생긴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이제 음표를 좀 그려놨는데, 네 박자 온음표하고 두 박자 2분음표, 그리고 한 박자 4분음표, 그 다음에 반 박자 8분음표 이렇게 그려놨어요. 여기까지는 무리가 없으세요. 그 음표를, 그 악보를 보고 연주를 하실 때는 꼭 이 메트로놈을 틀어놓고 연주하기를 권해드려요. 제가 그려놓은 음표를 한번 제가 불어보면, 네. 여기까지는 이제 문제가 없으신데 앞에 쉼표가 들어가면 <laughs> 그 부점 처리하는 게 이제 좀 잘 안 되세요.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그 앞에 쉼표도 박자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한 박자 쉼표는 한 박자 하나 치고 그 다음에 미레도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 반박자 쉼표는 도시 도레미 도시라 이런 식으로 그 반박자 쉼표는 으으로 표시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생각을 도레미 도시라 이런 식으로 이제 보면 둘, 셋, 넷. 네, 이런 식으로 그 쉼표를 앞에 쉼표를 으 하고 들어가는 거, 이거를 <clears throat> 무시를 하고 연주를 하면 그 반주에서 나오는 그 베이스 음하고 내 색소폰 소리하고 어긋나서 듣기가 싫어져요. 그래서 앞에 부점 처리하는 건 꼭 신경을 좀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봄날은 간다를 이제 예를 들어서 음표의 특징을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봄날은 간다는 세 가지 특징이 있어요. 음표가. 처음에 보면 민미미랄라 시 도도시라 할 때 미, 미, 미 이렇게 세 개의 음표를 하나로 묶어서 보시는 게 좋아요. 이게 두 박자 syncopation이잖아요. 민미미랄라 시 요게 그러니까 syncopation이 두 박자 syncopation이 세 개가 연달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보시면 네, 좀 빠른데 이게 원래 메트로놈이 72인데 제가 80으로 했거든요. 네, 72로 해놓고 다시 한번 들어보면 네, 이렇게 syncopation을 음표 3개를 하나로 묶어서 보시면, 아, 요건 syncopation이니까 어떤 느낌으로 연주를 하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악보 보는 게 편해요. 그 다음에 중간에 보면 산제비 넘나드는 성황당길에, 여기 보면 이거를 8분 음표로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가면 이 그 노래에 맥이 끊기는 것 같거든요. 이거는 분명히 그 악보에 표시된 대로, 저는 이제 제가 이렇게 악보를 그려놨는데 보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네, 앞에 음이 좀 길어지게. 이게 저희가 그 재즈 연습할 때 보면 그 스케일 연습할 때도 그런 게 있어요. 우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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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 네, 이거하고 이렇게 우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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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느낌. 네, 그런 느낌으로 이 부분은 이제 또 그 음표의 특징을 살려줘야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이런 느낌으로. 그 대신에 이제 그 tonguing은 뒤에다가 tonguing을 대주는 거죠. 뒤에 그 미, 파에 그 tonguing을 대주고 라, 시에 tonguing을 대주고 그 다음에 도, 파에 tonguing을 대주는 거죠. 이렇게 뒤에 음에다 tonguing을 대주면 네, 이런 느낌으로. 그 다음에 이제 또 이 곡에서 그 음표의 특징이 또 다음에 나오는 게 삼연음이잖아요. 민미라시 할 때 그 삼연음. 원래 삼연음은 따따따따따따 이런 느낌으로 연주를 하는 건데, 저는 앞에 음을 조금 더 길게 하는 게 그 느낌적으로 그 좀 더 좋게 들리거든요. 그래서 보면 네, 이렇게 제가 이제 비교를 해서 악보를 한번 그 음표를 그려봤어요. 앞에 건 따따따따 이지만 뒤에 건 땅 따따따 이렇게 가는, 그게 훨씬 그 듣기에도 좋고 내가 감정을 표현하는 느낌도 좋을 거예요. 그래서 보면 이렇게 앞에 음을 조금 길게 끌고 가는 그런 느낌으로 그 연주를 하는 거. 그래서 봄날은 간다는 세 가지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곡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앞에 두 박자 syncopation, 이렇게 세 개의 음표를 하나로 묶어서 보면 편해요. 두 박자 syncopation이 이어지고 중간에 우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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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느낌. 그 다음에 삼연음은 앞에 음을 조금 길게 끌고 가서 다다다다 이런 느낌으로 연주를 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또 제가 여기에서 저하고 같이 연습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 장인어른께서 잃어버린 30년이라는 그 곡을 너무 좋아하신대요. 그래서 그 곡을 같이 연습을 하고 있는데, 보면 앞에 부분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 부분도 보면 8분음표로 이렇게, 아니, 8분음표로 돼 있잖아요. 따따따따 따따따따 이렇게 그러는데, 저는 보면 이거보다는 앞에 음을 좀 길게 끌고 와서 제가 또 비교 그 음표를 좀 그려놨어요. 보시면 네, 이런 식으로 앞에 음을 약간 길게, 우리가 노래를 해도 이런 그 노래를 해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이거는 그 동요에서 하는 <laughs> 노래 주법이잖아요. 우리 가요에서 그 트로트에서는 앞에를 좀 길게 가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런 느낌으로 노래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연주도 똑같이 하면은 돼요. 그래서 네, 이런 느낌으로 연주를 하는 게 훨씬 듣기도 좋거든요. 내가 감정 표현을 하는 것도 그런 느낌으로 감정 표현을 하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뒤에 보면 또 어머님, 아버님 그 어디에 계십니까? 그런 부분이 있는데 여기도 똑같아요. 그냥 음표대로 이거보다는 좀 앞에 음을 강조를 해서 앞에 음을 제가 아까 그 앞에서 그 비교 그 음표를 그려놨던 것처럼 똑같이 하시면 네, 이런 느낌으로 연주를 하시는 게 훨씬 그 듣는 사람도 편하게 들려지고 뭔가 이렇게 정말 트로트다운 <laughs> 그런 주법으로 들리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 음표의 특징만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 특징을 살릴 수만 있다면 굳이 그 꾸밈을 넣지 않아도 멋진 연주를 할 수가 있어요. 처음부터 그 꾸밈음만 생각하다가 박자를 잃어버리는 것보다는 정확한 박자를 생각하고 그 음표의 특징을 살리는 연습을 하고 그 위에다가 꾸밈음을 쌓는 게 더 확실한 연주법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 영상이 누군가의 도움이 된다면 저 또한 행복한 일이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오늘 음표의 특징을 살리는 법에 대해서 이제 한번 살펴봤는데, 다음에 저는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지금까지 대디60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